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십이월 이십일 방송된 채널A 엄마의 여행 고두심이 좋아서는 도시적인 현재와 전통적인 과거가 공존하는 곳 서울의 중심 종로구를 찾았는데요. 이날 고두심과 소통 전문가 김창옥은 옛스러움이 묻어나는 인사동에서 삼십칠 년째 운영해온 인사동 한정식 맛집 양반댁을 찾았습니다. 입구에는 양반댁 메뉴가 큼직하게 붙어있어 미리 먹을 메뉴를 생각할 수 있어서 아주 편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부터 전통 분위기가 물씬 풍기니 외국인들에게 우리 한정식을 소개할 때 이곳을 소개해줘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내부는 고무신 등 전통 소품들이 진열되어 있어 고풍스럽게 느껴지는데요. 방들은 한옥방을 그대로 살려서 사 인석부터 단체석까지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독립된 프라이빗 공간에서 조용하고 편안하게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집입니다. 어, 이곳은 종로 삼가역 오 번 출구에서 한 삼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종각역이나 안국역에서도 오 분이나 칠 분 정도면 올 수 있는 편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종로 공평아트센터 뒤편 하나로 빌딩 옆에 있는 한옥입니다. 이곳 상호가 양반댁이라 들어올 때는 이리 오너라 하고 들어와서 징을 치라고 합니다. 양반댁 주인장 권순 씨가 고운 한복을 입고 마중을 나왔는데요. 권순 씨는 연중 한옥에서 한복을 입고 한식을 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정식을 했었는데 메뉴를 보리굴비와 간장게장 한정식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이 집은 전통 한옥의 멋이 그대로 남아있는 식당으로 이곳에서 고두심과 김창옥은 보리굴비와 간장게장 정식을 주문을 했습니다. 주인장 권순 씨는 충남 홍성 광천이 시댁으로 오형제 중 막내 며느리로 시집을 왔다고 합니다. 당시 시어머니는 광천에서 이름난 한정식집을 운영해서 바로 맛공부에 빠졌다고 합니다.
음식 공부를 한 다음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이 인사동을 지키기 위해 삼십칠 년째 지금의 자리에서 이 한정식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권 씨는 사계절 단아한 한복 차림으로 손님을 맞는다고 합니다. 여름에는 하얀 모시 한복을 입고요. 그래서 외국인 손님을 데려오는 손님들이 많다고 합니다. 특히 그 시사랑 모임에서 활동하는 덕분에 분위기 통하는 손님을 만나면 즉석 시낭송회도 연다고 합니다. 홍성이 고향인 소리꾼 장사익 씨도 오랜 단골이라고 하는데 운 좋으면 이곳에서 작은 소리판도 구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속이 꽉 찬 간장게장과 짭짤하고 고소한 보리굴비를 비롯해 집 된장으로 끓인 된장찌개, 한식에서 빠질 수 없는 잡채, 입맛 돋우는 파김치, 또 빠지면 섭섭한 삼색전, 그리고 직접 농사지은 쌀로 만든 솥밥 등 보기만 해도 군침이 꼴깍 넘어갑니다. 그리고 웬만한 식재료는 친정집인 충북 음성에서 농사지은 걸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녹찬물에 쌀밥을 말고 그 위에 보리굴비를 올려주면 환상의 조합을 이루는데요. 이런 맛으로 인사동 도심 속 힐링 식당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십 일 서울 종로구 인사동에 있는 한옥집 보리굴비 간장게장 한정식 맛집 양반댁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